잘 들으셔야 돼요. 나올 수도 있고 안 나올 수도 있고, 예, 하는 겁니다. 자, 기본적으로 이렇게 생각을 해보죠. 지금 이제 신축 빌라라고 했어요. 예를 들어 단독주택이 있었는데 신축 빌라를 지면서는 이제 세대가 많이 늘어날 거 아니에요. 뭐 지분 쪼개기라는 말도 이게 하긴 하는데 어쨌든 이런 신축 빌라가 입주권이 각각 다 나올 거냐 아니면 신축 빌라 땅 부지 하나에서만 나올 거냐, 이게 권리산정 기준이라는 게 잡혀요. 즉 재개발 재건축에서 굉장히 중요한 건 권리산정 기준일이다. 그래서 권리산정 기준일 이후에는 쪼개면 안 돼요. 예를 들어서 토지만 갖고 있어도 입주권이 나와요. 집만 갖고 있어도 입주, 단독주택을 갖고 있어. 그러면 단독주택 건물 따로 그리고 땅 따로 해가지고 땅을 누구한테 팔거나 누구한테 증여를 했다라고 하면 입주권은 두 개가 나오는 거잖아요. 또 여기처럼 신축 빌라라고 한다면 그냥 주인 한 사람이었는데 10세대로 늘어났어. 그러면 10개로 쪼개지는 거란 말이에요. 그런 상태로 권리산정 기준일 이후에는 그런 거를 못하도록 금지하는 기준일이 되는 겁니다. 자, 근데 이런 신축 빌라를 권리산정 기준일을 했을 때 아까 얘기대로라면 구역 해제가 됐을 때라면은 해제됐으니까 상관없어 라고 생각을 많이들 하시거든요. 자, 이 재개발 방식에서 보면요. 기본 계획이 세워지고요. 그 다음에 이제 구역 지정이 되고, 그 다음은 이제 정비 사업이 시작된다라고 보면 됩니다. 그러고 나서 이제 추진위 구성부터 해가지고 조합 설립부터 해가지고 사업 시행인가 받고 그 다음에 권리 그러고 나서 이제 계속해서 이제 사업이 진행되는 쪽으로 가는데, 자, 구역에서 해제됐어요. 지정됐다가. 자, 해제된 시점에서 만약에 권리산정 기준이 잡혔다라고 한다면 상관은 없겠지만 대체적으로 본다면요. 권리산정 기준을 언제 잡히냐면 기본계획이 세워졌을 때 아니면 이렇게 예정지로서 미리 선제적으로 권리산정일을 잡는 날이 따로 있습니다. 그날을 기준으로 했을 때라고 한다면 그 이후로 권리산정 기준, 즉 그 이후로 쪼개면 안 돼요. 자, 근데 얘기대로 구역 지정이 해제됐는데 기본계획은 살아있어. 그런 데들이 많이 있거든요. 근데 그렇게 됐을 때 신축 빌라를 지어서 하면은 인정이 되느냐 안 되느냐 이게 관건인데 안 돼요. 즉 뭘 살피셔야 되냐면 구역 지정에서 해제됐지만 기본계획마저도 없어졌느냐 아니면 살아있느냐 이걸 판단을 해야 돼요. 그래서 만약에 기본계획이 아직은 살아있네 라고 한다면 권리산정 기준 이때로 잡히기 때문에 구역 지정이 해제됐다 손치더라도 이때 신축 빌라를 줬다라고 한다면 얘는 입주권은 그 건물에서 딱 하나밖에 안 나온다. 이해되시겠어요? 그렇기 때문에 많은 분들이 착각해서 신축 빌라인데 뭐 나온다 안 나온다 많은 분들이 이렇게 조금 뭐라 그럴까 판단 미스를 하시는 분들 많아요. 또 그렇게 현혹돼 가지고 좀 싼데 또 이 아파트 입주권 받을 욕심에 이렇게 덜커덕 사셔서 낭패를 겪는 일들을 너무 많이 보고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항상 다시 한번 언급드리지만 기본계획이 살아있느냐, 기본계획에 의한 권리산정 기준이 아직도 존재하냐 아니냐를 따져서 판단을 하셔라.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